오늘 뭐 어떤 일 때문에 모이신 거예요?
일주일에 한 번씩 우리 관리감독자분들하고 합동안전점검을 진행하는데, 이번 달 테마가 저희 화재 폭발 예방 테마입니다. 그래서 이 버블 체크를 이용해서 우리 그 가열로 쪽에 수많은 엘엔지 배관들이 있거든요. 그래 그 배관들 이음새 부분들, 그 다음에 이제 산소 절단기 부분에 이제 엘피지 누기가 있는지 요런 거 이제 체크할 예정입니다. 여기 지금 노란 배관들이 전부 엘엔지가 들어오는 배관이거든요. 요런 이음새 부분들을 이제 누기 체크를 해서 이제 거품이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 그거 확인하고 있는 작업입니다.
전화 요거 좀, 좀 애매하긴 애매하다, 야.
이거 좀 그렇네.
그래. 이거 한번 대봐야 되겠다.
진짜 미세하게 샌다 지금.
어, 한번 보기는 봐야 되겠다.
어.
지금 상태는 좀 어때요?
다른 뭐 특이사항은 없고요. 메인 밸브 쪽에 진짜 미세하게 좀 새는 게 있는 것 같은데 나중에 정밀 측정기로 한번 확인을 좀 해볼게요.
아주 미세한 것들도 점검하고 보수하는 거예요?
어, 그렇죠. 이게 아무래도 그 엘엔지 가스다 보니까 진짜 미세한 누기도 이게 화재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체크해갖고 이제 보수해야죠. 네. 빌렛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고, 요 상부는 지금 요 안이기 때문에 열이 좀 있죠.
위험하겠어요.
네. 관리감독자는 이런 점검 장소나 점검을 위해서 출입을 하고 있고, 그 외에는 다 시건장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인은 못 들어오게 돼요. 엘엔지는 뭐 화재 발생하는 거는 물론이고 이게 폭발이 일어나잖아요. 또 꼼꼼히 체크해야죠. 저 앞에서 다 했으니까 밑으로 갑시다. 주변에 지금 파기 작업을 많이 하거든요. 그렇게 하면서 누기 발생하면 이제 화재로 폭발로 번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.
해나! 어. 지금 누기가 있어서 체결 분리해서 그 테이프로를 감고 그리고 다시 재체결할 겁니다. 매일 누기 체크리스트를 작성을 하거든요. 사용하다 보면 아무래도 나사산이기 때문에 풀리면서 누기가 발생을 해요. 그래서 관리감독자들이 한 번 더 이렇게 또 체크해가지고 누기를 이렇게 또 잡고 있습니다. 누기 체크는 끝났으니까 이제 우리 그 저 점검 한번 돌고 이렇게 마무리할게요. 예.
꼼꼼히 하긴 하시네요.
어, 저런 소화기 점검이나 이런 거는 각 부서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혹시나 놓친 게 있는지 한 번씩 이렇게 점검을 하고 있죠. 뭐 있으면 갈아라.
아, 예.
어, 이거 괜히 이거 이래 놔두지 말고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야, 뜯는데 힘든가 이거?
일단 한번 해볼게요.
화재 폭발 위주로 지금 점검을 진행하고 있는데 그 외에도 눈을 스캔을 하면 다 보여요. 그런 부분들을 반장님들하고 이걸 어떻게 개선할 건지 이렇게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. 뭐야? 진수야 어디고? 가보자.
지금 무슨 일이에요?
아, 요 지금 저희 그 안전요원이 저쪽에 가스 냄새가 좀 난다 해가지고 여기? 여기? 여기는 가스가 없어.
예?
여기는 가스가 없어. 괜찮아요. 여기는 가스 라인도 없고 기름 냄새하고 좀 헷갈린 것 같아요. 의심하고 찾아내서 설사 아니더라도 한 번 더 저희는 점검을 하게 되니까 이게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거죠. 다 잘 돼 있지? 자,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올해도 좋아 좋아 좋아.
현장 점검 하셨잖아요. 해보시니까 오늘 뭐 어땠어요?
화재 폭발 중점으로 이렇게 돌았고 지금 가열로 쪽에는 크게 문제 없는 걸로 이렇게 나왔고요. 자주 사용하는 산소 절단기 쪽에서 조금 누기가 있었는데 다시 체결한다든지 교체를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개선하면 될 것 같고, 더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하겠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안전은 이게 소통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안전이라는 이 업무를 맡고 그냥 다가가면은 얘기 안 해요. 현장하고 계속 일상생활이라든지 시시콜콜한 이야기 이런 걸 하면서 거리를 좁혀야지 뭔가 좀 문제가 있던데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안전관리자의 이 덕목은 소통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합니다. 올해 각 구성원들이 무재해를 위해서 진짜 많은 노력을 진행을 했고, 이십오 년도에는 보다 더 좀 수준 높은 안전관리와 안전한 사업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십오 년 안전합시다!